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특검 해설입니다. 우리는 윤 전 대통령의 구속영장 재청구와 관련하여 특검이 왜 그토록 구속의 필요성을 강조하는지, 그 핵심 근거 중 하나인 진술 왜곡 의혹에 대해 심층적으로 파고들어 볼 텐데요. 특히 김성훈 전 경호차장의 진술 변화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분석해 보겠습니다. 이번 특검의 영장 청구서에서 단연 눈에 띄는 부분은 66쪽 중 무려 16쪽을 구속필요 사유 소명에 할애했다는 점입니다. 이는 통상적인 영장 청구에 비해 이례적으로 많은 분량이죠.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중요한 내용 중 하나가 바로 핵심 관계자들의 진술 변화입니다. 그중 김성훈 전 경호차장의 사례를 주목해 주십시오. 특검은 김 전 경호차장이 경찰 조사 초기에는 윤 전 대통령 변호인단 소속 변호사들이 참여한 상태에서 피의자에게 유리하게 진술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. 하지만 놀라운 것은 그 다음입니다. 변호인이 더 이상 참여하지 않게 되자 비로소 윤 전 대통령의 혐의 부분에 대해 진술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. 이것은 단순히 진술이 바뀌었다는 말을 넘어서는 깊은 함의를 가집니다. 특검은 이를 윤 전 대통령 변호인단의 동석 여부에 따라 관계자들의 진술 분위기가 달라졌다는 뜻으로 해석하고 있으며 이를 심각한 문제로 삼고 있습니다. 생각해 보십시오. 왜 변호인의 유무에 따라 한 사람의 진술 내용이 극명하게 달라질까요? 특검은 이 지점에서 윤 전 대통령의 지시가 은밀했던 만큼 다른 사건들보다 진술 증거의 증거 가치가 매우 높다고 강조합니다. 즉, 물증이 많지 않은 상황에서 핵심 관계자들의 진술은 진실 규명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. 더 나아가 특검은 형사사법 전문가인 윤 전 대통령이 이를 잘 알아 사건 관계인이 유리한 진술을 하도록 회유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 김성훈 전 차장의 경우 변호인들이 입회했을 때는 혐의 사실에 부합하는 진술을 하지 않았지만 그 이후에는 사실상 체포영장 저지와 관련된 구체적 지시를 윤 전 대통령이 했는지를 진술했다는 것이죠. 이는 단순한 기억의 착오가 아닌 의도적인 진술 왜곡 시도였을 가능성을 강하게 시사합니다. 결론적으로 특검은 이러한 상황을 증거인멸의 한 형태로 보고 있습니다. 여기서 말하는 증거인멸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물증을 없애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. 사람의 진술을 왜곡시킬 수 있다는 부분 역시 증거인멸의 우려에 포함된다고 특검은 영장 청구서에 분명히 기재했습니다. 즉, 구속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윤 전 대통령이 핵심 측근들에게 영향력을 미쳐 진술을 조작할 수 있다는 우려를 강하게 표명한 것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이번 윤 전 대통령의 구속영장 실질심사는 단지 새로운 혐의가 추가되었는지 여부만을 따지는 것이 아닙니다. 김성훈 전 차장의 사례에서 보듯이 진실규명의 핵심인 진술 증거가 과연 온전하게 확보될 수 있는지, 그리고 진술 왜곡 시도가 있었는지에 대한 사법부의 판단을 묻는 매우 중대한 과정이 될 것입니다. 우리는 이 모든 과정이 투명하고 공정하게 진행되는지 끝까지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이상 특검해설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